자, 보세요.
하나, 둘, 셋. 네.
우리 예서 축하. 생일 축하해.
그건 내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. 오!
이거 햇빛과 이런 게 너무 좋아.
어. 어.
도착.
도착.
돈 줘.
어?
돈 줘.
돈?
응, 도착했잖아.
아, 왜 이렇게 나, 왜 저래? 오.
따가워, 소금물 때문에.
어, 따가워. 우. 우유, 우유.
뭐하냐?
어, 하트 만드는 거.
어디가? 엄마 어디가? 어우. 징그러워.
그러게.
씨, 이게 뭐냐? 이런 거 너무 이뻐.
이뻐? 여기?
내 폰 어디다 놨지?
엄마 가방에.
여기 좀 찍어서 나한테 보내주면 안 돼?
그래.
사진으로.
사진으로?
아, 엄마! 아빠!
어머! 아프겠다. 난리 났어.